어서 오세요. 여기는 당신만을 위한 아지트, modoocape입니다. 아이유는 가수, 차승원은 모델, 강호동은 씨름 선수였지만 지금은 영화 배우로 또는 국민 엠씨로 최고의 위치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들이 성공할 수 있었던 건 물 들어왔을 때 노를 저은 걸까요? 아니면 꾸준히 노를 젓다 보니 물이 들어온 걸까요? 오늘은 성공의 모멘텀이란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가 어떻게 꾸준함으로 성공을 만들어갈 수 있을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으신다면 지금 하고 계신 일에서 큰 동기와 방향성을 얻으실 겁니다. 솔직히 우리 모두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죠. 왜 내 인생은 제자리 걸음일까? 열심히 노력하는데도 아무런 변화가 없다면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들 때 우리는 흔히 두 가지를 고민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의미 없는 것 같다. 혹은 그래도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려봐야겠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기회가 올 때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노를 젓고 있는가입니다. 이 꾸준함이 바로 성공의 모멘텀을 만들어줍니다. 꾸준히 노를 젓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성공 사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예계에서 대배우로 성공한 사람들은 아이돌, 모델 등 다양한 출발점에서 시작했지만 꾸준한 노력과 성장을 통해 지금의 위치에 올랐습니다. 처음에는 부족한 연기로 좌절도 많았겠지만 이십 년 넘게 꾸준히 노력한 끝에 대배우로 자리 잡은 이들. 우리는 이들의 초창기를 기억하지 못하지만 현재는 그들을 원래부터 배우였던 것처럼 받아들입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임시완, 아이유, 윤아, 수지, 차승원 등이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는 강호동 씨를 들 수 있죠. 씨름 선수로 시작해 예능계에 입문한 뒤 꾸준히 자신의 영역을 확장하며 결국 국민 엠씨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 역시 하루아침에 성공한 것이 아니라 삼십 년간 쉼 없이 연예계에서 노를 저어온 결과입니다.
책 타이탄의 도구들에서 소개된 아놀드 슈왈츠제네거는 이렇게 말합니다. 버티는 자가 이긴다. 내가 한 것은 그냥 계속 거기 있는 것이었다. 내가 한 것은 그저 버티는 것이었다. 제작자들의 눈에 잘 띄는 곳에 계속 머물면서 팝콘이나 먹는 것이었다. 결국 아놀드는 헐리우드 시장에서 대중들이 잘생기고 매끈한 배우에게 점점 식상해지는 가운데 배우로서 기회를 잡았습니다. 프리드리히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기는 자가 강한 것이 아니라 끝까지 살아남는 자가 강한 것이다. 끝까지 버티고 꾸준히 노력한 사람이 결국 성공합니다. 여러분의 배가 지금 모래사장에 멈춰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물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배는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고 방향 전환도 쉬워지며 이제는 속도를 내기도 훨씬 수월해지죠. 이 모든 것은 물 들어오기 전 꾸준히 노를 젓는 일상에서 시작됩니다. 스티븐 코비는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의 몫이다. 여러분이 꾸준히 노를 젓고 있다면 물이 들어오는 순간 그것이 기회로 바뀌고 성공의 모멘텀을 만들어낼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물 들어올 때 노 젓는다는 말도 맞지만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물이 들어와서 배가 나아간 게 아니라 노를 젓고 있었는데 물이 들어와서 배가 나아간 것입니다. 다른 경쟁자들이 포기하더라도 여러분이 꾸준히 노력하면 결국 물은 들어옵니다. 벤저민 프랭클린은 말했습니다. 성공은 우연이 아니다. 그것은 준비, 노력, 그리고 실수를 통해 이루어진다. 오늘부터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노를 저어보세요. 물은 반드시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 여러분은 이미 성공의 출발선에 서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작은 동기부여가 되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계속 노를 젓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